새순아, 새순아, 뭐하니? 전도사님, 전도사님, 저 성경책 읽고 있지요. 이번 주부터 우리 광주 새순교회에서는 모든 세대가 2달 동안 성경 통독을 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전도사님도 짜잔! 성경을 읽고 있지. 새순이는 어디까지 읽었어? 전도사님은 출애굽기를 읽고 있지. 전도사님 저도요. 십계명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는 출애굽기 읽고 있지요. 그런데 전도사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왜 우리 교회는 여름만 되면 성경 읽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지? 왜 그런지 알고 싶어요. 그건 말이지. 성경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책이기 때문이야. 우리에게 중요한 책이요? 성경이 왜 우리에게 중요한 책일까? 새순이가 성경이 왜 우리 모든 사람에게 중요한 책인지 궁금하구나. 성경은 대체 어떤 책이기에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중요한 책일까? 바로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어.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아하, 그렇구나. 그래서 성경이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책이구나. 전도사님, 전도사님, 전 올 여름에 꼭 성경 일독 도전해서 성공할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 모두 새순이랑 같이 성경 읽기 함께해요. 엄마, 아빠, 우리 모두 같이 해요.